지난 31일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은 탄소 배출 감축 국제회의를 하루 앞둔 시점에 OPEC 플러스에 석유 증산을 요구했습니다. 탄소 배출 절감의 중요성을 이야기하는 회의 직전에 석유를 더 생산해달라는 앞뒤가 맞지 않는 요청을 할 정도로 현재 미국에서 느끼고 있는 유가 상승에 대한 위기감은 매우 큰 걸로 보입니다. 기사에서는 미국 북부를 강조하고 있지만 올해 라니냐 현상이 작년에 이어 2년 연속으로 발생하면서 전 세계 곳곳에 이상한 한파가 닥칠 가능성이 엄청나게 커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경우 작년 말부터 올해 초까지 어마어마한 한파가 닥쳤었는데요. 특히 올해 2월 중순에는 전국적으로 영하 40도에 이르는 100년 만에 한파가 닥치면서 전국적인 정전사태와 함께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는 일까지 있었습니다. 미국은 아직 다가올 한파를 준비하는 입장이지만 중국은 본격적인 겨울이 시작되지 않았는데도 이미 한파의 영향을 제대로 받고 있습니다. 며칠 전 중국 동북부 지방과 내몽골 지역에 70년 만에 기록적인 폭설이 쏟아지면서 피해가 속출하고 있는데요. 안 그래도 석탄 부족 문제로 인해 고생하고 있는 중국에 상당한 근심을 안겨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이번에 피해를 입은 내몽골 지방은 중국 제2의 석탄산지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안 그래도 인플레이션으로 고통받고 있는 전 세계에 예측대로 한파로 인해 유가마저 상승하게 된다면 경기 회복 속도가 매우 늦어질 것이라는 분석에 바이든 대통령이 OPEC 플러스에 석유 증산을 요청했는데요. 하지만 결국 OPEC 플러스는 5일 열린 회의에서 추가적인 증산을 하지 않는 걸로 답변을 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자존심을 일부 내려놓은 발언을 OPEC 플러스가 아예 무시한 거죠. 심지어 9일 추가적인 논평에서 석유를 원하면 미국이 더 생산하면 된다면서 자존심을 제대로 건드려버렸습니다. 이에 미국은 매우 분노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자료는 11월 9일 발표한 미국 에너지정보청의 생산 전망치인데요. 미국의 4분기 원유 생산 전망치를 전월 대비 하루 평균 34만 배럴 증가한 1147만 배럴로 3.1%나 증가시켰습니다. 그게 뭐 어때서라는 분들이 계실 텐데 현재 OPEC 플러스가 전 세계에서 한 달에 증산하는 석유 물량이 월 40만 배럴입니다. 이미 4분기의 절반 가까이가 지나갔다는 걸 감안하면 OPEC 플러스 전체 생산 증가분과 비슷한 양의 석유를 미국이 올해 3개월 동안 혼자서 증산해버리겠다고 사실상 선언한 셈이기 때문입니다. 내년 소비자료와 같이 보면 더 확실한데요. 탄소 절감에 따라 기존 전망보다 내년 소비는 6만 배럴 줄일 예정이지만 내년 생산은 일평균 17만 배럴 늘리겠다는 건 결국 본격적으로 증산을 시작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생산 전망치 발표일인 11월 9일 이후 유가는 하락 추세에 접어들었습니다.
2020년 3월 팬데믹 이후 셰일오일 생산량이 최대치로 접어들고 있다는 블룸버그 기사도 나왔고요. 보시는 차트에서 검은색 부분이 페름 분지라는 곳에서 나는 석유 생산량인데 팬데믹 이전 최대치를 넘어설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이곳이 페름 분지입니다. 텍사스와 뉴멕시코 사이에 있는 곳이죠. 석유 생산량을 빠르게 늘리기 좋은 곳으로 미국이 이전까지는 증산을 좀 자제해온 느낌이라면 이번 일을 계기로 본격적으로 증산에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석유 증산용 시추 장비도 역시 코로나 이후 최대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록 그 숫자 자체는 코로나 이전의 절반 수준이지만요. 붉은색 선이 페름 분지에서 활동하는 굴착 장비의 개수인데 증가 추세가 확실해 보입니다. 향후 미국의 석유 생산이 증가할 것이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미국 에너지정보청은 이 보고서에서 원유 가격 전망으로 WTI 기준 올해 4, 4분기 82달러를 최고점으로 내년 4, 4분기 62.98달러까지 점진적으로 하락한다는 전망을 내놨는데요. 현재 국내 주식시장이 철저하게 테마주 위주로 돌아가는 이유가 제조업 비중이 높은 우리나라에서 유가 상승 우려에 따른 인플레이션 우려로 외국인들이 국내 제조업 주식을 외면하다 보니 쏠림 현상이 일어나는 것이라는 분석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학주의 경우 사실 거의 유가의 영향을 대표적으로 많이 받는 업종이죠. 바이든 대통령의 의지가 어느 정도 담긴 것으로 보이는 미국 에너지정보청의 전망 및 분석에 따라 시장이 흘러간다면 현재 시점은 이익의 피크 아웃이 아니라 유가의 피크 아웃을 논의하는 시점으로 보이고 철저하게 외면받고 있는 코스피와 cyclical 주식들의 반등 시점도 다가오지 않나 생각해봅니다. 이번 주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